휴가 잘 지내고 계시는지요? 오늘은 고려대학교 그 해상법 그 주간 브리핑 제13호가 나가는 날입니다. 두 가지를 말씀드릴까 합니다. 며칠 전에 기사를 보니까 우리나라 굴지의 물류회사가 이제 콜롬비아에 대리점을 개설한다는 내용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대리점과 이제 지점과의 그 차이를 좀 말씀드릴까 합니다. 그 상법 총칙 상회에서 이제 나오는 내용입니다. 우리가 실무에서는 그 대리점은 우리 상법상 대리상입니다. 대리상은 독립돼 있으면서, 그러니까 영업주인 상인으로부터 독립돼 있으면서 이제 그 특정한 사항에 대해서 그 영업주 혹은 상인을 도와주는 그런 역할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대리점도 대리권을 갖습니다. 그래서 대리상이 뭐 계약을 체결했다 하면은 그 계약의 효력은 이제 영업주에게 이제 돌아가게 되는 것이죠. 예를 들면 그 대리점이 대리상이기 때문에 그 이제 뭐 선주를 위한 뭐 조그만 뭐 계약을 체결했다, 뭐 선박 연료유 방카를 제공하는 그런 계약을 체결했다 하면은 그 방카 값을 지급해야 될 의무를 부담하는 자는 그 대리점이 아니라 결국은 이제 선주가 된다, 그런 취지인 거죠. 예, 반면에 이제 뭐 지점을 이제 설치하게 되면은 이제 지점은 그 지점장이 이제 그 대리권을 이제 갖기 때문에 지점장이 그 거래를 하게 되면은 그것이 이제 영업주의 그 권리와 이제 의무로 귀착이 된단 말이죠. 그 점에서는 이제 대리점 대리상과 동일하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다만 이제 지점에 있는 근무하는 분들은 이제 영업주의 피용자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봉급을 지급해야 되고 그 지점을 운영하는 데 드는 비용을 이제 영업주가 모두 지급해야 됩니다. 반면에 이제 대리점은 이제 그렇지가 않죠. 그래서 끈끈당 이제 뭐 예를 들면 배가 한 척 들어왔을 때 처리하고 나서 이제 얼마를 지급하는 것으로 이제 계약이 체결되는 것이고, 사무실 비용도 그 대리점 자체가 이제 처리를 해야 되지 영업주가 그 대리점 비용을 지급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뭐 그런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엔 이제 그 영업을 확장할 때는 이제 대리점, 즉 대리상으로 출발하는 것이 좋고, 일거리가 이제 많아지게 되면은 이제 지점을 또 현지 법인을 설치하는 단계로 나아간다고 봅니다.
그다음 이제 두 번째로 그 최근에 보니까 이제 법원의 이제 판결입니다. 그 이제 마스터 선하증권 관련해서 문제가 이제 발생을 했더라고요. 그 마스터 선하증권에는 이제 마스터 인도지시서 마스터 DO가 또 발행이 되는데 그와 관련해서 법원의 해석이 이제 양 법원 간에 또 달리 난 그런 그 판결문을 제가 구해서 읽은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이제 최근에 운송이라는 것은 이제 그 중간에 이제 운송 주선인 즉 forwarder가 이제 끼어 가지고 forwarder가 이제 계약 운송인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해상 운송인은 이제 실제 운송인이 되지 않습니까? 우리 상법에는 말하자면 해상편에는 <laughs> 그런 내용이 전혀 없어요. 그저 운송인이 한 사람인 경우를 상정해서 상법이 전개가 되어 있단 말이죠. 그런데 한 20년 전부터 계약 운송인과 실제 운송인이 이제 나타나는 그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법으로 규율을 하게 되는 상황에 이르렀단 말입니다. 그러면 forwarder가 우선 화주와 운송 계약을 체결을 하게 되거든요. 그때 forwarder를 우리는 이제 계약 운송인이라고 부르고 이때 forwarder는 이제 하우스 선하증권을 발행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전체 운송에 대한 책임을 부담하는 자는 이제 forwarder가 되는 거죠. 계약 운송인이 되는 거죠. 그래서 계약 운송인이 발행하는 선하증권이 은행의 네고용으로 이제 사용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는 계약 운송인 forwarder는 선박을 이제 소유하거나 또 임차해 있지 않기 때문에 자기가 다시 제2의 운송인을 찾아서 그 운송 계약이 이행되도록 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제2의 운송 계약을 체결하게 되는데 우리가 알고 있는 뭐 HMM이라든지 팬오션과 같은 그런 선사와 이제 운송 계약을 체결하게 되고 자기는 화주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 이제 선사를 우리는 이제 제2 운송인 또는 실제 운송인이라고 부릅니다. 그때 이 제2 운송인, 실제 운송인이 다시 선하증권을 발행하게 되는데 이 선하증권을 마스터 선하증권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용어를 보면 마스터 선하증권이 더 중요한 것이라서 이것이 네고에 사용될 것 같은데 그것이 아니고요. 앞에 발행되는 하우스 선하증권이 은행의 네고용으로 이제 사용이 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운송물이 이제 양육항에 이제 도착하게 되면은 수입자 즉 수하인이 이 물건을 찾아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이제 유통 선하증권이라 하면 이것이 이제 은행에 가 있게 된단 말이죠. 은행이 담보로서 그 진정한 수하인이 그 대금을 가지고 오도록 기다리고 있단 말입니다. 그러면 수하인이 이제 은행에 가서 그 하우스 선하증권을 가지고 와서 이제 그 이제 운송물을 찾아야 된단 말입니다. 그때 계약 운송인에 가서 이제 이걸 찾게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제 계약 운송인은 자기가 운송을 실체하지 않았기 때문에 마스터 선하증권에 자기가 이제 송하인 수하인으로 되어 있으니까 이것을 얼른 가서 이제 실제 운송인한테 그 마스터 선하증권을 제공하고 제시하고 운송물을 찾아서 있다가 이제 그 실제 수하인 수입자에게 운송물을 넘겨줘야 되는 거죠. 운송을 넘겨줄 때 하우스 선하증권을 받게 되는 거란 말이죠. 그래서 이런 이제 과정이 이제 복잡하게 이제 얽히게 되는데 여기서 실수를 하게 되면은 뭐 그 실제 운송이나 또는 그 이제 계약 운송인 또는 창고업자가 손해배상 책임을 부담하게 된단 말이죠. 뭐 그 이제 인도 지시서와 이제 창고업자와의 관계는 뭐 다른 시간이 있을 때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하우스 선하증권과 마스터 선하증권의 관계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상 제13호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